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날이어 가지고 예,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이 집이 그냥 지저분하죠. 내일 이 집을 포크레인으로 무너뜨리기 때문에 영상으로 다시는 볼 수 없는 집이어서 영상으로 남기기 위해서 이 카메라를 켰습니다. 원래 여기는 초가집이었는데, 초가집 아주 시원한 집이죠. 북쪽과 남쪽을 바라보는 시원한 집이었는데, 부모님이 저희를 가르치시려고 이렇게 소막으로 개조를 해가지고 키웠습니다. 여기가 마루였고, 이 부분이 마루였어요. 이 부분이 마루였고요. 이 안쪽이 방이었습니다. 여기는 부엌이었어요. 부엌이었습니다. 여기는 그냥 그 신발을, 여기는 뭐 공간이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었어요. 예. 여기가 예전엔 창이 있었는데, 뒤쪽 이런 창을 만들었죠. 천장 보시면, 네, 이렇게 지금 스레트를 정리를 하고 그 포장을 덮어놓다 보니까, 물이 조금 이제 스며들면서 천장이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원래 이 집이 먼저 생겼고 이 집이 나중에 생겼어요. 이건 50년대, 이게 60년대 기아집인데 조금씩 고쳤죠. 네, 이렇게 살리면 좋겠다 생각도 하시겠지만, 아, 예, 기둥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돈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없앱니다. 없애. 넓게 쓰기 위해서 합니다. 어제 다 정리를 오늘 아침까지 정리를 끝냈고요. 보시기 심란하시겠죠. 근데 이제 뭐 심란하게 살려고 하겠어요? 원래가 이제, 이렇게 자, 이 집을 더 이상 바라볼 수가 없으니까 남기게 됩니다. 네. 여기는 원래가 그 방아 찌는 공간이었습니다. 방아 찌는 공간이었고요. 두 엄짜리, 그 예전에는 재를 여기다가 이렇게 모아가지고 밭에다 내기도 했었죠. 이렇게 보시면 나무가 그을렀죠. 어머니가 한번 불질렀다 그러네요. 그래갖고 근데 오래된 나무인데도 불구하고 꺼졌습니다. 네네. 보통 숭례문 같은 경우는 그냥 활 타버려가지고 꺼지지도 않았는데 여기는 꺼졌습니다.
예, 이렇게 예전에는 흙벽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예, 여기 예전 중간에 브로크를, 예, 벽을 쳤네요. <clears throat> 저게 없으면 무너집니다. 이게 예, 무너뜨리려다가, 예, 못 무너뜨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는 무너지죠. 아, 옛날 사다리, 나무 사다리네요. 예, 태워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못 쓸 것 같아요. 예, 못 쓰죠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좀 이렇게 여기까지, 예전에는 여기까지 소마구청이 있었어요. 여기 보이죠? 구유. 예. 저기도 보이죠? 저렇게. 예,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그러니까 가운데가 물이고요. 안에 구유고. 여기가 구유. 가운데가 물이고 하나, 둘, 네 마리 켰네요. 여기는 세 마리 킨 것 같고요. 저기도 한, 네. 여기, 네, 저 가운데를 집을 놔뒀겠죠. 네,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한 열대 마리 키우신 것 같네요. 예, 이렇게 뒤쪽이, 예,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그래서 작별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작별 인사. 네, 여기가 우리 동네, 예, 뒤에서 보는 전경입니다. 여기는 어머니가 예전에, 예, 개를 길렀었어요. 그때 개급이 한 마리에 40만원도 했었죠. 예전에 40만원 비쌌습니다. 예, 이렇게 인사를 고하게 되겠습니다. 여기 나중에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네. 안녕, 집이여 영원하라 영상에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